루피체넷의 장점도 한번 나중에 말씀을 해주시죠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선수가 바로 이 루피체네 선수인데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멘탈이 굉장히 강한 선수 중에 하나죠. 자, 득점됐습니다. 저희들이 아까 경기 전에 그 하이원 리조트의 리더죠. 그 이충복 선수와 잠깐 또 얘기를 나눴는데 결승전 어떻게 예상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아무래도 이 루피체넷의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팔라존이 잘하긴 하지만 조금 기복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하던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,
하이원 소속이니까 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?
그렇습니다.
<laughs>
기록상으로는 팔라존 선수가 지금 뭐 조금 위로 보이지만, 뭐 직설적으로 얘기하자면 루피체네 선수가 한참 잘 나갈 때 팔라존 선수는 아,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다, 뭐 이런 얘기셨죠.
네. 아, 그렇군요. 네. 아, 예. 네, 살짝 맞으면서 득점이 됐습니다.
같은 팀의 동료 선수들이 지금 많이 나와서 어, 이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
음. 네. 하이원 리조트 지금 뭐 구단주부터 해서 네, 직원들이 많이들 나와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세기노 선수도 나와 있고요.
네, 득점됐어요.
그러니까 이제 보통 결승전 경기를 하면 그 팀원들이 대부분 의무적으로 좀 참석하는 그런 분위기예요.
그렇죠.
네,
네. 그래야 또 팀이 단단해지죠.
그렇습니다.
삼 연속 득점 사 대 일로 앞서 나가는 루피체넷. 뭐 이런 유형으로 제가 분류하는 건 좀 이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당구 선수들 가운데 어떤 선수는 좀 단단해서 난공불락 같은 공격도 잘하지만 좀 수비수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잘 뚫기 어려운 그런 느낌이 있고 어떤 선수는 공격이 참 화려한데 가끔은 보면 좀 기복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.
네,
루피체넷은 약간 수비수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하지만 이 선수도 또 다득점이 한번, 어, 열리기 시작하면 아주 쏟아지는 득점력을 어떻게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아주 좋은 선수죠.
뱅크샷, 아, 좋아요.
오, <laughs> 아, 지금 너무 좀 깊이 딱 걸렸으면 좀 위험할 뻔했는데, 걸리면서 공이 약간 뭐 비껴치기 형식으로 나오면서 좀 걸렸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그러네요. 네, 살짝
뭐 맞고 맞으면서 다시 조금 전진이 됐는데, 와,
육 대 일로 앞서갑니다. 루피 체넷. 자, 빨간 볼
자, 크게 돌릴 수 있습니다. 아, 바로 바꾸군요.
짧게 성공.
네, 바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됐네요.
칠 대 일. 일 세트와는 다른 양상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이 세트. 루피 체넷이 앞서갑니다.
이게 조금의 두께 차이에도 내공이 지금보다 조금 더 테이블 가운데 쪽으로 좀 빠져 있어서 저렇게 짧게 나올 수가 없다 할 때는 아예 길게 치면서 아예 크게 한 바퀴를 더 돌리는 방법도 있습니다.
루피 체넷은 시즌 장타율이 팔 점 칠 퍼센트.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?
팔 점 칠 퍼센트면 어, 우승권에 있는 선수긴 하지만 확실한, 어, 탑이다라고 <laughs> 얘기하기는 좀 힘들죠.
그러니까 루피 체넷이 그 장타율이 아주 높아서 높은 에버리지로 상대를 누르기보단, 어, 상대를 좀 많이 괴롭혔어요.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프로당구에서 장타율이 좋아지려면 어찌됐든 이 점짜리가 조금씩은 좀 껴야 돼요. 일 점짜리로 계속 장타율을 만들기에는 너무 좀 힘든 작업이 되죠.
네. 자, 노란 볼 뒤돌리기.
루피 체넷 선수가 근본적으로 뱅크샷 비율이 지금 낮은, 아무래도 이제 일 년 차다 보니까 그런 경향이 있는데, 모든 선수들이 다 조금씩 이제 시즌이 갈수록 조금씩 다 높아진단 말이에요.
네.
그거는 뭐 쿠드롱 선수도 해당되는 얘기였고, 그래서 지금 보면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약간 더 올려야 되는 필요가 있는 선수인데 아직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질 않습니다.
그렇죠. 네. 그렇습니다. 구 대 일로 앞서가는 루피 체넷
가장 성장이 두드러지는 그런 선수가 지금 결승전에, 어, 지금 바로 팔라존 선수라고 그러면 또 한 명은 지금 관중석에 있는 이마주 선수예요.
비롤리마즈.
네. 굉장히 경기력이 탄탄해졌습니다.
구 득점째 기록하면서 십 대 일로 크게 앞서 나갑니다. 자, 두께로 아주 공략을 잘했어요.
네.
비켜치기 대회전.
자, 이 키스가, 아, <laughs> 살짝 걸리면서 났는데 그래도, 아, 좀 차이가 있군요.
키스는 아, 살짝 났어요. 이게 대세에 지장이 있나요? 아, 그러네요.
아, 하지만 대량 득점이 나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여기서 팔라존이 반격을 할 수 있을까요? 네, 여기서 아주 살짝 나면서 좀 기-, 네, 이게 길어졌는데 득점이 되지 않았습니다.
타임아웃을 요청을 했습니다.
자, 빨간 공 뒤돌리기가 있는데 파이브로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지금 좀 불편해요.
네.
어, 빨간 공을 할, 어, 뒤돌리기를 하려면 좀 꺾어야 되는데, 어, 끌기만 해서는 또 안 된단 말이죠. 자, 지금 하얀 공의 위치를 보는 거 보니까 완배 끝나고 치로 가네요.
뒤돌리기로 가려고 하는 건가요? 아, 이거를, 네.
네, 방향을 바꿨어요. 여기서 분리만 잘 되면, 자, 분리가 됐어요.
오, 됐어요!
아,
이거 앉아있는 루피첸에서 뭐야, 이거, 이런 생각이 들겠어요. 그죠?
그러니까 지금은, 어, 내공이 첫 쿠션과 가깝기 때문에 사실 분리를 시키기가 더 쉽긴 했습니다.
네.
하지만 저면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사실 또 그건 또 쉬운 문제가 아니었거든요.
네.
아, 참
분위기를 바꾸는데 이것만큼 좋은 게 없죠. 두 점짜리로.
멋진 샷이 나왔네요. 네.
그리고 옆돌리기 배치. 진행 방향이 괜찮죠.
네, 좋아요. 네.
좋습니다. 네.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사 차 대회 크라운해태 피비에이 챔피언십 메이필드 호텔에서 열렸던 대회였는데 당시에 최초로 무실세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이 선수가 최초라는 단어를 많이 가져가는군요.
그렇습니다. 네. 삼십이 강전부터 결승까지 한 세트도 뺏기지 않고, 자, 결승은 이제 칠 세트였고, 결승 전까지는 이제, 어, 오 세트였거든요.
네.
준결승까지 모든 경기를 삼 대 영으로 이기고, 결승에서도 사 대 영으로 이겼어요.
십칠 킬로그램을 뺀 것도 피비에이 선수 가운데는 뭐 처음 아닐까요?
자, 참 뭐, 아니, 피비에이뿐만 아니라 그 한 시즌이 거의 뭐, 올해부터, 끝나기 전에 올해부터 들어갔다 하더라도 한 반년 새에 그렇게 뺀 거라고 보거든요.
<laughs> 네.
십칠 킬로그램가 가능한가요?
그러게요. 굉장히 우람한 체형이었는데, 그죠?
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? 그래서 이제, 어, 어디 기사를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와 있더라고요. 오후 세 시에 샐러드를 먹으면서 오늘 마지막 식사다 하면서 먹더라 하는 얘기가 나왔는데, 그 정도로 아주 혹독하게 다이어트를 했습니다.
아, 네. 우와!
아, 저 라인을 그려냅니다.
<laughs> 네.
팔라존 오늘도 변함없이 아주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어요.
칼라존. 그렇습니다. 이 선수가 이 창의적인 플레이, 또 상상 못하는 플레이를 자주 펼치는 선수인데요.
아, 참.
와, 이거를 얇게 공략해서, 이거 보세요. 빨간 볼 지척에 두고 득점이 됐습니다.
네.
와.
시즌 장타율이 십사 점 오 퍼센트.
이 선, 네. 이 선수가 주니어 시절에 한번 우승을 했던 기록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, 주니어 때 우승하면서 에버리지가 삼 점이 넘었던 기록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.
어. 됐어요.
그래서 야, 이거는 괴물이네 싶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
네.
그때가 이제 막 스무 살 때였었는데, 팔라존 선수가. 그때부터 그러니까 뭐 신동 소리를 듣던